자, 이번 시간에는 수열의 뜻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열이라는 것은 수를 나열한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3, 1, 4, 1, 5. 자, 이런 식으로 수를 나열한 것을 수열이라고 하는데, 자, 3, 1, 4, 1, 5 다음에 어떤 값이 올지 예측이 되지 않죠. 자, 그렇지만 3, 6, 9, 12, 15. 자, 이런 식으로 수열이 간다면 다음 값이 뭔지 예측이 되죠. 3, 6, 9, 12, 15, 예, 18이 오겠죠. 이 밑에 것도 수열이고 위에 것도 수열인데 밑에 것은 다음 값이 예측이 되죠. 왜냐하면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수열의 규칙을 보면 3씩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값이 18이라는 것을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위의 수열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규칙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수학에서 다루는 수열은 밑에 수열처럼 규칙이 있는 수열만 다룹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수열의 각 수를 항이라고 합니다. 항. 그래서 첫 번째 것을 첫째 항이라고 하죠. 두 번째 것을 둘째 항, 세 번째 것을 셋째 항, 넷째 항, 다섯째 항 이렇게 부르고요. 또는 제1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첫째 항을 제1항, 둘째 항을 제2항. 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수열은 첨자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 수열의 이름을 A라고 하면 3을, 첫째 항을 A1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첫째 항은 3이다. 두 번째 항은 A2, 두 번째 항은 6, 세 번째 항은 A3 해서 9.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n번째 항도 있을 텐데요. n번째 항은 뭐가 될까요? AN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특히 n번째 항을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일반항. 자, 이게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데 n번째 항은 일반항. 그럼 이 수열에서 n번째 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열의 규칙을 보면 첫 번째 항은 1 곱하기 3이죠. 두 번째 항은 2 곱하기 3입니다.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3이죠. 네 번째 항은 4 곱하기 3입니다. 자, 그러면은 n번째 항은 무엇이 될까요?
n 곱하기 3, 즉 3n이 되겠죠. 그래서 이 수열의 n번째 항, 즉 일반항은 3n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항을 구하면 어떤 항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번째 항을 구하라. 그럼 n 대신 10을 대입하면 되니까 3 곱하기 10 해서 30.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열의 제3항과 제5항을 구하시오. 자, 일반항이 주어졌습니다. n번째 항은 마이너스 2의 n제곱. 그럼 제3항이라는 것은 a3이지요. 그럼 n 대신에 3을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를 3번 곱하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은 a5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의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2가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반항이 n분의 1일 때 a3, 세 번째 항은 n 대신에 3을 대입하면 되니까 3분의 1. 다섯 번째 항은 n 대신에 5를 대입하면 되니까 5분의 1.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은 일반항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다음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자, 일반항은 n번째 항을 이야기합니다. n번째 항. 자, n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규칙을 알아야 되죠. 자, 수열을 보면 5, 10, 15, 20, 25, 30 이렇게 가겠네요. 즉 5씩 증가합니다. 그럼 첫 번째 항을 보면 1 곱하기 5고요. 두 번째 항은 2 곱하기 5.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5. 네 번째 항은 4 곱하기 5. 규칙이 보이죠? 그럼 n번째 항은 n 곱하기 5, 즉 5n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반항 n번째 항은 5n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수열이 9, 99, 999, 9999, 여기서는 그 다음은 99,999겠죠. 자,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규칙을 찾아야 되는데, 자, 이거 좀 규칙이 보입니까? 자, 약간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이 수들은 10의 거듭제곱보다 1 작은 수입니다. 즉 얘는 10 빼기 1이 되고요. 얘는 100 빼기 1, 100 빼기 1이 되죠. 얘는 1000 빼기 1, 얘는 만 빼기 1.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10을 우리가 10의 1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얘는 100은 10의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얘는 10의 세제곱, 얘는 10의 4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항은 10의 1제곱분의 빼기 1, 두 번째 항은 10의 제곱 빼기 1, 세 번째 항은 10의 세제곱 빼기 1. 자, 이제 됐네요. n번째 항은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즉 n번째 항, 일반항은 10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수열입니다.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자, 이렇게 값은 같고 부호만 바뀝니다. 이럴 때는 이게 많이 나오는 수열 중에 하나인데 마이너스 1을 거듭해서 곱해주는 거죠. 마이너스 1의 거듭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즉 마이너스 1을 한 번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면 1이 될 테고요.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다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네 번 곱하면 다시 1. 따라서 우리가 n번째 항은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은 마이너스 1의 n제곱.